오십팔 년생 사십오 년차 방송인 오미희. 오미희의 탄력관리 시크릿.
바로 탄력 탱탱 CNCARE 비바 청춘이죠.
탄력 탱탱 오미희의 비바 청춘. 늘어진 얼굴에 기능성 화장품과 함께 비바 청춘을 사용하면 처지고 자극. 탄력 탱탱 젊음의 비바. 이십 년 전을 꿈꾸는 비바 청춘.
하루 오 분 탄력이 살아나고 탱탱해지면서 탄력 탱탱. 젊은 시절 내 얼굴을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관리된 얼굴, 안 된 얼굴 차이를 경험하라. 속까지 탱탱하게 쳐주고 자극하는 CNCARE 탄력 탱탱 비바 청춘. 늘어진 얼굴에 기능성 화장품과 함께 비바 청춘을 사용하면 늘어진 볼살 쳐주고 자극, 어려지는 얼굴, 처진 입꼬리, 속까지 탱탱하게 자극, 젊은 입매로 변신, 턱 아래 불독살 쳐주고 자극, 날렵해진 턱선,
늘어졌던 눈가랑 처진 볼도 탱탱해져서 너무 좋아요.
미세전류, 진동, 저주파, 고주파까지 네 가지 탄력 케어. Yellow, green, red. 빛으로 관리하는 단계별 엘이디 케어의 환상적 만남. 피부 깊숙이 화장품 성분을 침투시키는 건 기본. 고주파로 피부 속 깊은 곳 차오르는 피부, 빵빵하게 살아나는 놀라움. 탄력 탱탱 비바 청춘. 겉에만 머물지 않고 속까지 쑥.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화장품 어떤 것이든 CNCARE 비바 청춘과 함께 사용해보세요. 속까지 깊게 흡수시켜주니까 피부가 훨씬 좋아해요.
다크서클 부위에도, 푸석거리는 피부에도, 화장 안 먹는 피부도 기능성 화장품과 함께 비바 청춘을 사용하면 탄력 탱탱 비바 청춘. 남성분들 처진 얼굴도 비바 청춘. 부부가 함께 쓰면 젊을 때 청춘으로 다시.
아내랑 같이 매일 오 분씩 하는데 주변에서 제 피부 보고 다들 깜짝 놀랍니다.
데뷔 사십오 년인데도 여전한 여신 미모 오미처럼 누구나 관리 오케이. 고주파 이미용기 이백만 원, 백만 원, 더 이상 비쌀 이유 없다. 노화관리 탄력 탱탱 오미의 비바 청춘. 비바 청춘 사상 최초 파격가 단행. 기존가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한 달 팔만 삼천 원.
저 믿고 일단 시작해보세요.
자신 있으니까요.
저가 확인 안 된 미용기? No! 국가기술표준원 케이씨 인증, 국립전파연구원 이엠씨 인증, 전문기관 인체적용 시험까지 확인된 비바 청춘인지 꼭 확인하세요. 지금 빨리 씨엔케어 비바 청춘으로 되돌리세요. 늘어진 볼살, 푹 패인 팔자, 꼬리가 내려간 눈가, 처진 턱살, 젊고 탱탱했던 내 얼굴은 대체 어디에?
세월로 점점 더 늘어지고 처지는 얼굴, 탄력, 탱탱. <laughs> CNCARE 비바 청춘입니다.
관리된 얼굴, 안 된 얼굴, 차이는 확실합니다. 속까지 탱탱하게 처지고 자극하고 속까지 깊게 더 깊게 흡수시키는 놀라움. 탄력 탱탱 오미희의 비바 청춘. 하루 단 오 분 기능성 화장품과 함께 비바 청춘을 사용하면 늘어진 볼살, 처진 입꼬리, 턱 아래 불독살, 탄력 탱탱, 처짐 없는 베이비 페이스로 대변신.
피부 깊숙한 곳까지 자극하니까 젊을 때처럼 탱탱해져요.
미세전류, 진동, 저주파, 고주파까지 네 가지 탄력 케어, yellow, green, red, 빛으로 관리하는 단계별 엘이디 케어의 환상적 만남. 주름지고 처진 목에 울퉁불퉁한 얼굴 윤곽에 패이고 늘어진 입가에 처지고 자극, 비바 청춘.
빵빵하게 볼륨이 살아난 느낌이에요.
기능성 화장품과 함께 비바 청춘을 사용하면 자글자글 눈가 잔주름에도 표정주름 심한 부위도 이십 년 전을 꿈꾸는 비바 청춘. 남성분들 처진 얼굴도 비바 청춘. 부부가 함께 쓰면 젊을 때 청춘으로 다시.
세월을 막을 순 없잖아요. 하지만 처지는 얼굴만큼은 세월에 양보하지 마세요. 저만 믿고 비바 청춘 시작해보세요.
데뷔 사십오 년인데도 여전한 여신 미모, 오미처럼 누구나 관리 오케이. 고주파 이미용기 이백만 원, 백만 원, 더 이상 비쌀 이유 없다. 노화관리 탄력 탱탱 오미희의 비바 청춘. 비바 청춘 사상 최초 파격가 단행. 기존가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한 달 팔만 삼천 원.
저 믿고 일단 시작해보세요. 자신 있으니까요.
CNCARE 비바 청춘으로 되돌리세요.